네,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수요일 아침 밝았습니다. 예, 애써 즐겁다고 <laughs> 말하면서 가겠습니다. 예, 피곤하기도 하고 오늘 일 빡셀 텐데 즐거운 마음으로, 예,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일찌감치 그래도 스타트는 잘 하고 있고 든든하게 배부터 채우고 가겠습니다. 자, 와, 깻잎 장아찌에다가, 예, 포기김치 자른 거 끝내주는 거 김치 한번 공수해 왔고, 아, 잡곡밥 따뜻하게. 자, 오늘 메뉴 좀 보십시오. 와, 계란말이, 두툼한 계란말이에 밑에 두부까지, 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달달하게 돈가스 소스를 챙겨왔는데, 저는 계란 후라이나 이런 계란말이에 돈가스 소스를 뿌려 먹으면, 예, 왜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돈가스 소스가 원체 달달하기도 하고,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아, 진짜 신세계입니다. 계란말이에 설탕을 넣었나? 왜 이렇게 맛있지? 포기김치. 김치는, 네, 이렇게 두부랑 싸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와. 예, 매일매일 똑같은 일상을 보낸다는 게, 예, 정말 피곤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내가, 응? 4시간을 다, 평소에 4시간을 자든 5시간을 자든 6시간을 자든, 응? 4시간만 자는 사람들은 4시간, 맨날 4시간만 자는데 그런대로 피곤할 거고, 6시간을 자는 사람은 6시간을 자는데도, 예, 일과 중에 또 그런대로 피곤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새벽에 출근하면서, 예, 너무 졸리고 막 이래갖고, 예, 승용차를 끌고 이제 화물차 있는 데까지 가다가 중간에, 차를 세우고 편의점에 가가지고, 예, 커피를 하나 샀는데, 요거 1+1 요거 샀습니다. 세븐일레븐에서 1+1 하고 있어갖고. 근데 커피를 사고 이제 한 모금씩 먹으면서 다시 가니까, 예, 그나마 좀, 예, 괜찮았습니다. 잠도 깨고. 잠을 깨면서 느낀 게, 아, 내가 불과 편의점을 들어가기 전과 후가, 응? 나는 똑같이 피곤한 상태였고, 응? 나는 똑같았는데 그래도 잠이 깨는구나. 그래서 내가 피곤하고 졸리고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내가 얼마나 긴장을 하고, 내가 하루를 얼마나, 어떤 자세로 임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내 하루가 피곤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것 같다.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포기김치에다가, 와, 계란말이 아주 두툼한 거. 와.
끝내줍니다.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하면은 하루가 피곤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그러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뭔가 내가 하고 싶은 설레는 게 사소한 거라도 설레는 게 하루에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냥 그런 것들, 작은 보상 같은 것들이 있어야 그래야 내가 좀 설레면서 피곤한 와중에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보낼 수 있는 게 아닌가. 아무리 힘들어도 돈이 되는 일이면은 그래도 열심히 잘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처럼. 밥을 빠르게 먹었더니 <laughs> 와. 마찬가지로 어떤 목표, 응? 내가 하루에, 응? 오늘 하루 목표가 있다면, 하루 목표가 있고 뭐 한 달 목표, 1년 목표가 있다면 좀 중기, 장기적으로도 어떤 목표가 있어야 내가 하루하루 매일같이 열심히 하다가도 중간에 지치지 않고 그 목표를 한 번씩 떠올리면서 마치 내가 하루를 보냈는데 뭐 설레는 게 있고 무얼 하면 보상이 온다는 그런 보상을 기대하면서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면 버텨나가듯이, 예, 길게 봤을 때도 그런 어떤 중기, 장기 목표가 있어야 내가 지치지 않고 방향성을 잃지 않고 잘 갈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입니다.
10분이 채 안 됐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배도 든든하게 채웠으니까 오늘 전투할 준비는 끝난 것 같습니다. 이제 전장으로 나가서 물러서지 않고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수요일이라 좀 바쁠 것 같아서 간식이랑 좀 챙겨왔는데, 중간중간 간식 먹으면서 오늘 또 한번 하루 불살라 보겠습니다. 다들 오늘 하루 연소시킬 수 있는 하루, 나 자신을 연소시킬 수 있는 하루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